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현재 유럽에서 뛰고 있는 중국의 희망 우레이가 있긴 하지만 도저히 우레이만한 공격수를 찾기가 힘든 중국인데요. 중국이 우레이의 뒤를 이을 것으로 봤던 장위닝이나 웨이스하오 같은 경우에는 전혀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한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이런 중국의 음바페라 불리며 혜성처럼 등장한 특급 유망주가 있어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씨가 마른 것 마냥 눈을 씻고 봐도 중국이 키워낸 유망주를 찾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회가 있으니 바로 AFC 챔피언십입니다. U23 챔피언십뿐만 아니라 U19 챔피언십에서도 완전 죽을 쓰고 있는 중국 연령별 대표팀인데요. 특히나 2020년에 열릴 예정이었던 U19 챔피언십에서 중국은 예선에서부터 캄보디아에게 밀리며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본선도 올라가지 못하는 수모를 당했었죠. 이 대회에서 25년 만에 본선을 탈락한지라 중국 언론의 집중 포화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노답인 중국 연령별 대표팀에 특급 유망주가 등장했으니 바로 수위량이라는 선수입니다. 사실상 중국 내에서 유일하다고 말해도 무방한 특급 유망주죠. 나이지리아인 아버지와 중국인 어머니를 둔 수위량은 초딩 때 이미 100m를 12초에 주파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특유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드리블을 활용해 윙어로 뛰며 이미 동나이대 레벨에서 막기 까다로운 공격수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저우시티가 떡잎부터 다른 수위량을 꾸준히 키워왔고 향후 중국의 핵심 공격수로 뛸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뛰어난 스피드 때문에 벌써부터 중국의 음바페라는 설레발이 나오고 있는 것만 보더라도 중국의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가 있죠. 2005년생으로 아직 16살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슈퍼리그의 광저우시티 1군 출전 명단에 등록됐습니다.
까볼까?
그렇지만 광저우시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수위량이 특급 유망주이긴 하나 어린 선수를 투입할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수위량은 아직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광저우시티 특성상 전적으로 외국인 선수에 의존하는 스타일이라 외국인 선수 3인방으로부터 전체 득점의 66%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득점력이 떨어지는 기존의 중국인 공격수들과 경쟁을 붙일지도 모르겠네요. 따라서 최근 두 경기를 벤치에 앉아서 직관했던 수위량이 후반 막판에 교체 투입되는 경우가 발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 리그 최연소 데뷔 top5 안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치만 이렇게 주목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유소년 시절에 잘했던 선수들이 성인 때도 잘할 거란 보장이 없거니와 아무리 혼혈 선수라 하더라도 중국화되면서 기량이 정체될 가능성이 없잖아 있어 보이는데요. 또한 중국 내에서 특급 유망주라고는 하지만 아시아 무대에서 통할지도 미지수입니다. 중국 축구 팬들은 이러다 중국 대표팀이 귀화 선수로 꽉 차겠네 라는 자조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수위량이 중국의 음바페로 성장할 수 있을지 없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중국의 음바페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